네, 이제 벌써 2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소아뇌전증의 특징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처음에 뇌전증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약물 치료입니다. 약은 진짜 굉장히 많이 있고 이렇게 약을 아는 것보다는 원칙을 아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뇌전증의 가장 중요한 약물 사용 원칙은 크게 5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가능하면 하나의 약물만 사용하는 것. 둘째, 적은 용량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증량하는 것. 셋째, 약을 바꿀 경우 기존의 약은 천천히 경감하고 새로 쓰는 약도 천천히 증량하기. 넷째, 여러 종류의 약물을 사용할 경우 액션 메커니즘, 즉 작용 기전이 다른 것을 사용하는 것. 마지막으로 부작용이 있는지 상시 모니터링을 해야 한다. 이렇게 5가지가 있습니다. 뇌전증의 경우에는 약물적 치료도 있지만 이렇게 식이요법을 통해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케톤 생성 식이요법입니다. 이것은 지방 위주의 식이로 이제 약물로 잘 치료되지 않을 경우에 시도를 합니다. 하지만 입맛에 잘 안 맞기 때문에 나이가 어린 아이들만 주로 잘 적응하여 먹을 수 있습니다. 또 이 케톤 다이어트의 경우 너무 먹기 괴로워서 애킨스 다이어트, 즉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황제 다이어트라는 방법이 새로 생기기도 한 원인이었다고 합니다. 케톤 생성요법의 경우에는 지방 80%, 단백질 15%의 방식으로 지방 대 단백질 더하기 탄수화물을 4대 1 정도의 비율로 해서 식이 조절을 하는 방법입니다. 네, 이번에는 소아뇌전증의 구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등장하는 증상 중 하나가 영아 연축, infantile spasm이라는 증상입니다. 이 영아 연축에서 가장 특징적인 것은 뇌파의 소견입니다. 이제 이렇게 불규칙적, 굉장히 불규칙적이죠. 뇌파를 보았을 때 이처럼 이렇게 불규칙적인 뇌파를 가장 큰 소견으로 합니다. 이제 발작, 그 다음에 이런 뇌파 소견 등을 이제 특징으로 하며, 이제 자극과 상관없이 뇌파 때문에 자극에 적절히 반응할 수가 없어서 이제 정신적인 문제가 더 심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의 가장 치료적인 목표는 잔잔한 뇌파를 만드는 것이고, 하지만 71에서 81% 정도가 정신적인 문제를 후유증으로 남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치료 시에 가장 드라마틱하게 줄어들기도 하며, 치료를 잘하면 정상적으로 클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뇌전증 질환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Lennox Gastaut syndrome입니다. 이것의 경우에는 모든 양상의 발작이 다 가능하며 깨어있을 때와 자고 있을 때의 뇌파 양상이 다르다는 특징 또한 있습니다. 이제 깨어있을 때의 경우 이제 사진에 있는 것인데 이제 느린 웨이브 그리고 이제 특이한 웨이브, 발작 웨이브가 반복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치료는 이제 특이한 치료법이 없어서 다양한 치료법, 뭐 예를 들어 뇌전증 치료약, 뭐 케톤 식이요법 등 다양한 치료요법을 시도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정신적인 증상이 어쩔 수 없이 발생을 하며 그나마 좋게 해주는 것이 치료 목표라고 합니다. 제가 참고한 논문입니다. 감사합니다.